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을 드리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9월 26일 목요일입니다. 제목은 목표를 높이 세우고 많은 것을 시도하라입니다. 오늘의 주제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행전 4장 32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288장 고생과 수고가 지나간 후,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이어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생과 수고가 지나간 후 광명한 천국에 편히 쉴 때 인애한 주님을 모시는 곳 영원히 내 영광 되리로다. 영광일세 영광일세 내가 누릴 영광일세 은혜로 주나 칠배 없는 것 참 아름다운 영광이로다. 주께서 한없는 은혜로서 천국에 거할 곳 내게 줄 때 거기서 주나 칠배 없는 곳 영원히 내 영광 되리로다. 영광일세 영광일세 내가 누릴 영광일세 은혜로 주나 칠배 없는 곳 참 아름다운 영광이로다.
옛날에 친구를 만나볼 때 기쁨이 내 맘에 차련이와 주께서 자비로 날 보시니 영원히 내 영광 되리로다. 영광일세 영광일세 내가 누릴 영광일세 은혜로 주나 칠배 없는 것 참 아름다운 영광이로다.
세상에는 선교사, 특히 헌신하는 가정 선교사가 필요하다. 선교 정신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하늘책에 기록될 수 없다. 그런데 우리는 성결한 에너지 없이는 아무 일도 할 수 없다. 선교 정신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사업을 향한 열정이 시들해지면 증언과 계획에 대한 부담으로 신중함과 절약을 내세우게 되며 선교 사업은 본격적으로 퇴보하기 시작한다. 사업의 규모를 줄일 것이 아니라 자기 부정과 희생이 따르더라도 세상에 경고를 전하는 위대한 사업을 진척시킬 더 큰 목표를 드러내는 방식으로 회의를 진행해야 한다. 교인 각 사람이 나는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다는 생각에 깊이 감동받는다면 누구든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갑절이나 향상시켜야 한다는 가장 성결한 의무감을 느끼며 영적인 태만에 대해 아무런 핑계도 할 수 없을 것이다. 그러면 영혼구원이라는 주님의 위대한 사업에 공감하지 못할 일이 없을 것이다. 우리 중 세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선악간의 대쟁투를 분별할 영적 지각을 지닌 사람은 누구인가? 생명의 왕이신 그리스도와 어둠의 왕인 사탄 사이에 벌어지는 대쟁투의 본질을 그대는 이해하고 있는가? 그대는 이 쟁투를 하늘의 지적 존재들이 이해하듯 이해하고 있는가? 그리스도를 따른다고 자처하는 이들이 진정 세상의 빛의 통로가 된다면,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해진다면, 마음의 복음의 메시지가 흘러넘친다면, 하나님을 향한 헌신과 이웃을 향한 사랑으로 얼굴이 빛난다면 짧은 시간 내에 엄청난 일이 이루어지지 않겠는가? 진리의 기별꾼은 불확실하게 머뭇거리지 않으며 담대하고 확신 있게 말할 것이다.
그들의 말, 그들의 어조는 듣는 이들의 마음에 믿음을 심어줄 것이다. 리뷰 앤드 헤럴드 1892년 8월 23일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의 안일과 편안함을 위해서만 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사명을 진척시키기 위해 불효불굴의 노력과 헌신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 식사할 겨를도 없이 봉사하셨고 매 순간의 삶이 한순간도 자신을 위한 시간이 없으셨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그분을 따르는 제자라고 공언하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하게 됩니다. 저희 모두가 오늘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그리고 어떻게 나가서 돈을 벌까 생각하는 것보다 더 우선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생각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의 삶을 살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내 너를 위하여 독생자를 주었고 내 너를 위하여 몸버려 피 흘렸건만 너는 무엇 주느냐는 찬미가의 가사를 생각하게 됩니다. 저희 모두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주님의 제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이 세상 일에만 바빠서 주님 주신 거룩한 사명을 돌아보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한 명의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하여 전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대만에서 사역하시는 이기원 이용숙 선교사 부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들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입혀 주시옵시고 각 교인들이 합심하여 교회를 섬기고 새 신자들을 잘 돌볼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